명언 제조기 유노윤호 씨가 수많은 명언으로도 가릴 수 없는 흑역사가 있다고 합니다.
아니 뭐 저는 연기로는 잃을 게 없는 남자예요. <laughs> 아, 진짜.
표정이 왕이.
네, 제가 이제 처음으로 연기를 해봤는데 연기 아무것도 몰랐을 때.
오.
근데 그때 진짜 맨땅에 헤딩을 찍고 정말 제 인생도 맨땅에 헤딩을 했었거든요.
제목 따라간다.
네, 제목 따라간다고. 근데 그때가 있어서 지금 힘을 빼고 연기를 할 수
그럼, 맞아. 맞아. 아, 이거 좋네. 응. 어, 나 이런 거 참 좋아해.
아, 영상 경험 있어요?
네, 밈이 많아요, 제가.
누가 저 친구 누구지?
봐도 봐도 안 질려요.
좋아? 좋으냐고. 웨딩 드레스 입으니까 좋아? 호텔에서 결혼하니까 좋아? 그 새끼가 나보다 좋아?
어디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요.
뒤통수 보는 거.
본사에서 축구단 해체하기로 최종 결정했다며. 오늘이 마지막 경기인 거 기자도 알고 매점 아줌마도 알고 개나 소나 다 아는데 우리만 몰랐잖아.
아, 이거
축구!
끝! 아, 축구 끝, 축구 끝. 아, 축구 끝.
아, 저 축구, 축구 끝은 영상을 아무리 봐도 끝이 나오는 타이밍을
맞아. 오, 진짜. 아는데도 언제 나오더라? 아, 언제 나오더라?
이 영상을 저도 한 이 조회수의 한 오십 회는 제가 왜냐면 저의 단점을 확실히 알아요.
그래? 아, 그랬어?
야, 아, 아, 댓글에 이런 게 있었네요.
보고 있는데.
노력이 배신도 한다는 걸 처음 느끼고 갑니다. 아. 웨딩드레스 뒤에 대본 있냐?
아니요, 아니요. 아, 진짜.
나는 교포가 연기하는 줄 알았어, 발음 때문에.
나는 그 여자 이름이 조한지 알았어.
조하.
나 지금 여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어.